자, 우리 에스와이스틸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팔천사백 원으로 양봉 마감했네요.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트럼프 관련된 어, 종목들이 또 우죽순 좀 테마 형식으로 상승이 나왔던 장이고, 자, 우량주로 따지면 삼성전자의 큰 수급이 몰렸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에이치엘비 쪽으로 큰 수급이 몰리면서, 자, 에이치엘비나 루닛 이런 쪽으로 큰 수급이 몰리면서 우량주가 강한, 어, 이런 좀 장세를 보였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밑에 있는 시총들이 우죽순으로 올랐다가 내렸다가 요런 장세가 좀 맞이됐는데, 자, 우크라이나 재건된 관련주 중에, 어, 정말 자리를 잘 지켜준 친구는 에스와이스틸텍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에스지 같은 경우도 자리는 잘 지켜줬지만 종가가 지난주 금요일보다 낮았고요. 자, 현대에버다임 이런 종목들도 종가는, 어, 어제 그제 금요일보다 낮은 가격에 마무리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스와이스틸텍, 어, 오늘도 수익이 이 퍼센트 더 넘게, 어, 늘어나서 마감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 시 이십육 분인데 동시호가로 지속적으로 팔천사백 원에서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종목은 정말 큰 폭등이 아직 시작하지 않은 단계입니다. 자, 지금 정말 이걸 한번 잘 갖고 있어 보면, 와, 이게 매집이고, 와, 정말 계속 가네? 그런 시장 옵니다. 자, 예전에 이런 게 있었어요. 지금도 이 살아있나 모르겠는데 케이피엠테크. 자, 이 종목도 예전에 작전 한번 제대로 들어갔을 때, 음, 자, 언제죠? 케이피엠테크가 작전이 한번 제대로 들어갔을 때 이럴 때가 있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이렇게 모아가면서, 어, 막 이렇게 올리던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여기도 진행을 했으면서 물량이 잠기는 모습까지 확인이 되고, 자, 잔잔바리 개미까지 다 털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런 자리들을 뚫고 가면서 단기간에 천 원대에서 사백 퍼센트 이상 폭등한 세력주였어요. 자, 이런 세력에 맞게 지금 보시면 에스와이스틸텍 완전히 세력주입니다. 자, 이것도 여기 보시면 여기부터 좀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전히 지금 매집을 거의 끝냈어요. 이미 여기서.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죽으면서 개미들까지 이렇게 작살내는 걸 봤더니, 자, 결국은 이런 구간을 지나서 이렇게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이런 쪽에서 수급이 터지면서 앞에 매물을 좀 소화시켜준 부분이 있고 다시 누르고 한 번에 말아 올려서 이렇게 지금 됐죠. 자, 에스와이스틸텍이 이 정도로 지금 갔는데 지금 여기서 끝낸다는 거는 어, 좀 어불성설입니다. 자, 오천 원, 육천 원대에서 이 친구들은 지속적으로 모아서 재건 일 등주라는 것을 이날 검증을 했어요. 자, 일 등주가 됐을 때는 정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파동이 생깁니다. 자, 에이아이 on device, 이거 옛날에 기억하시나요? 전력, 저전력 반도체, 제주 반도체 제가 명확하게 맥점부터 잡아드렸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분명히 많은 분들은 이런 데 왔을 때 이야, 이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해 했을 때가 고작 만 원을 돌파했던 시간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자리를 뚫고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은 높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이렇게 그냥 가만히만 뒀는데 삼만 원을 찍어버리는, 자, 그리고 삼만 팔천 원까지 이렇게 찍어버리는 그 자리, 방금 보여드린 자리가 고작 이 구간이었습니다. 자, 진짜 폭등은요, 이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한 달만, 어, 최소 한 달 정도만 이걸 갖고 있어 보면 아마 무지막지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에스와이스틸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장 막판에 이런 소식이 나왔거든요. 자, 우크라이나 언론에서 겨울이 시작되면서 우크라이나는 전력망을 재건하고 발전시설을 복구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다. 이런 소식이 좀 나왔고요. 자, 그러면서 사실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도 어, 수급을 좀 받았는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어제 제가 나왔던 우크라이나 저 포럼에서 이거를 오늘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두 분야가 바로 우크라 재건에 대해서 엠오유가 체결된 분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는 뭐 전력이겠죠. 어, 뭐 예를 들면 뭐 오늘 뭐 흐름 좋았던 거, 막판에 대한전선도 뭐 한번 올라왔던 것 같은데, 자, 지엔씨 에너지라든가 이런 쪽에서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자, 명확하게 지금 이 modular 쪽에서 우크라이나 회사를 갖고 있는 그런 회사는 에스와이스틸텍, 에스와이입니다. 자, 어제도 제가 밤에 올려드렸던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어떤 분이 이제 댓글을 적어주셨어요. 자, 주말에도 고생하십니다. 에스와이, 에스와이스틸텍은 어, 제 지인이 근무하고 있는데 구 년 전부터 우크라이나에서 사업하고 있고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기업도 인수했다고 하네요. 요런 소식을 또, 어, 좀 저희 댓글에 남겨주셨어요.
보세요. 자, 일 등주라고 말씀을 얼마나 드렸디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언제예요? 오전 열두 시 삼 분. 두식이는 잠도 없어. 오전 열두 시 삼 분에 어, 요 댓글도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공부방에 다 같이 보시라고 올려드리고, 자, 오전 열두 시 사 분에 일 등주라고. 일 등주는 정말 사실은 크게 가요. 음. 자, 이, 제가 이제 에스와이스틸텍이 나오기 전에는 에스와이를 항상 대장으로 생각을 했고, 이번에는 대장이 에스와이스틸텍입니다. 이제 다들 보일 거예요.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이유가 지금 보시면 종가가 지금 삼천 원, 삼, 팔천삼백 원 아래로 마감했어요. 지금 이제 삼십 분이 넘었, 넘었는데, 자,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일단은 종가는 위에서 있지만 단기적으로 물량 누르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음, 제가 왜 일 등주라고 말씀드리냐면, 결국에는 우크라이나로 가면, 아, 저 여러분들 지금 저희, 어, 요 오늘 같은 경우에, 자, 보세요. 이 여기서 뭐 했냐면 오늘 아침에, 자, 이런 거 해드렸어요. 루닛 보도자료 바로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 오늘 이거 루닛 놓쳤으면 안 돼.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홉 시 오 분에 이 H, 저, 디에스 텐배거 시그니처 추천을 드렸단 말이야, 루닛을. 자, 그러니까 이런 거 아침에 오늘 시장을 잡을 것들에 대한 뉴스가 나온다고. 자, 이십칠 퍼센트 마감했어요. 자, 보세요. 이런 거 루닛 같은 거 잡아야 된다고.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간암신약이 에프디에이 실사 통과하면서 보완할 사항 없다는 소식이 아홉 시 구 분에 뜨면서 에이치엘비 관련주들 난리 났어요. 에이치엘비 지금 이십오 퍼센트 떴고요. 에이치엘비, 어, 저, 저, 사이언스, 뭐 생명과학 이런 것들 보시면 상한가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마다 핵심 정보를 아침마다 올려드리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의 시장 주도는 무엇일까 이런 거 다 지금 저희 공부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막 종목을 추천드리긴 하는데 단타 치려고 하지 마세요. 어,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단타를 하는 게 아니라 또 추천드리고 또 추천드리면서 저희는 이제 공부방에서 정말 텐배거 주식들을 매일마다 소식 올려드리고 또 말씀드리고 이렇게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이런 주도적인 이 시장의 분위기를 좀 공부하고 그런 쪽으로 가세요. 알겠죠? 지금 지난주만 하더라도 지금 만 이천육백 명이면 한 거의 오백 명 가까이 들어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추천주 드리더라도 바로 이렇게 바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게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많이 들어와서 그래. 단기간 안에 지난주에 오백 분이 들어오셨어요. 자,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은, 어, 무료, 이거 지금 비공개로 지금 받아야 될 상황이에요. 일주일 만에 오백 분 이상이 들어온 적은 처음이라 지금 다 이거 비공개로 이제 언제 전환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에스와이스틸텍 주주 여러분들 이거 만 원, 이만 원까지 제가 같이 할 거니까 여기 이제 문자만 보내주시면 여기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이 숫자는 거짓말 칠 수가 없어. 음, 한번 보세요. 제가 이번 주 초반에 몇 명이서 이렇게 했나? 알았죠? 어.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에 정말 이 시세를 뻗어나가는 여기를 사실은 뚫느냐 마느냐인데 여기를 상한가로 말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고 지금부터도 더 가요. 어, 나중에 정말 이제 이 우크라이나, 어, 그러니까 저희 공부방에서 이런 것들을 올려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끌고 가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소식이 나오면서 어떤 모멘텀이 있었는지 계속 올려드리는 거야. 자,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올려드렸는지 몰라요. 어, 에스와이스틸텍은 에스와이스틸텍 이 지금 왜 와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이지만 여기 이제 보시면 주구장창 시그니처 십일월, 시월, 어, 여기 지금 시월에도 계속 얼마나 말씀드려요. 구월, 팔월까지 넘어가. 에스와이스틸텍은 재건 시그니처로 팔월부터 말씀드리고, 어, 자, 팔월, 구월 계속해서, 그리고 이제 어떤 정보 나오거나 그러면 또 계속해서 올려드렸어. 어, 자, 뭐 주봉 차트라든가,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대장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어, 자, 여기 황금 특급 시그니처다 계속 말씀드리고, 이렇게 일 등주다 계속 말씀드리면서 지금 에스와이스틸텍을 저는 항상 대장이라고 보는 게, 자, 보통은 주식이 왜, 자, 여, 여러분들 공방 들어오세요. 어, 자, 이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잖아요. 삼십일 퍼센트거든요. 근데 일 등주, 이 등주, 삼 등주를 좀 봐야 돼. 일 등이 누가 되고 이 등이 누가 되고 삼 등이 누가 될 것인가, 확실한 이유와 기업이 있는 것인가, 실적이 있는 것인가, 수급과 세력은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은 에스와이스틸텍 일 등이야. 이거 정말 단기간에 몇 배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봐요. 어, 근데 왜 그러냐면 유통비율이 다른 종목에 비해 너무 낮아요. 삼십일 퍼센트예요. 그러면 삼천만 주 있다고 해도 천만 주 아래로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매집을 지금 칠, 팔, 구, 십, 어, 지금 네 달을 거쳤어. 네 달. 이런 종목이 있을까? 여러분들 에스지만 하더라도 유통비율이 지금 칠십 퍼센트대예요. 칠십 퍼센트대에 구천사백만 주가 있기 때문에 육천만 주가 넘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 차트가 더러워요. 어. 자, 그리고 현대에버다임, 어, 현대에버다임 오십 퍼센트 있어요. 오십 퍼센트 있고 천칠백만 주니까 한 팔백만 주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등주가 될 수 있는 게 현대에버다임이었는데, 현대에버다임 자꾸 신용잔고가 좀 차더라고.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올라가면 신용 매물이 좀 있다라는 거가 자꾸 눈에 띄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런 매물들이 생겨서 꼬리들이 보이는데, 이런 게 이제 소화되고 신용 막히고 그럼 이것도 날아가겠죠. 자, 지금은 왜 에스와이스틸텍이냐면 다른 엠오유가 나온 게 아니야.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지엔씨 에너지 이런 것들도 사실 갑자기 어, 우크라 재건하고 엮이면서 뻥 갈 수 있어. 왜, 왜 여기서 상한가가 나왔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그 위에서 왜 이 많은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지 사실 지엔씨 에너지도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지금 두, 두 개가 나왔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두 개가 딱 이제 우리 공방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야, 어제도. 어, 에너지랑 modular 쪽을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modular의 top은 무조건 에스와이스틸텍이 결정이 된 거예요. 그럼 에스와이가 원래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는데 에스와이 다른 사업들을 같이 하잖아. 어, 그러면서 에스와이스틸텍은 뭐예요? 이거 재건하는데 들어가는 어, 소재를 하잖아요. 데크 플레이트. 그거 하잖아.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 얘의 매출과 수익은 백 퍼센트 에스와이가 하는 modular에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리스크 없는 투자가 되기 때문에 일 등주가 되면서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와이 보시면 어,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죠. 사천팔백만 주. 가장 세력이 해먹기 좋은 거 삼십일 퍼센트짜리의 시총 천억대에서 시작한 거. 지금 사천원 아래에서 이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천이백억대부터 이 종목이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완전히 세력이 들어가 버리면 삼천억까지는 금방 가요. 그럼 삼천억부터 뭐냐? 본격적으로 조금 우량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재료가 나오겠죠. 그때까지 일단 쳐 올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더 가요. 예전에 여러분들 뭐 어떤 종목들도 그렇지만 정말 사실 중요한 차트의 어떤 흐름과 이런 것들을 뽑자면 결국은 이거예요. 이게 지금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에 따라 이 에스와이스틸텍은 여기까지는 사실은 불확실. 음, 정말 제 대장이 될 수 있을까? 그런데 이날 증명을 하는 날이야. 그러면 이건 이제부터 사도 되는 거고 이제부터 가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일 등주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우량한 수급이 이쪽으로 사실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호가창도 완전히 지금 빡빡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 말고는 절대 뭘 할 수가 없는 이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만 원을 일단은 뚫고 가야 돼. 그 이만 원까지는 제가 볼 때는 직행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무슨 냄새냐? 타는 냄새가 나는데, 음, 지포가 타는 냄새가 나네요. 하, 자, 에스와이스틸텍, 어, 여기, 여기 왔다고 해서 팔아버리면 안 돼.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늘 주식은 밑에서 사서 어느 정도 이렇게 올랐는데 여기에서 폭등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만약 삼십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 내 계좌가 백 퍼센트씩 오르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돼요. 야, 자, 여기 봐봐요. 예를 들어 사천 원에 샀어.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사만 원까지 갔어요. 어, 사만 원까지 가지 말고 삼만 원까지 갔다고 치자. 여기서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 상한가 나왔어. 삼십삼만 구천 원 되겠죠? 그럼 구천 원 오르죠? 여기 사천 원에 샀어. 사천 원에 샀으면 여기 가가지고 저기 한 삼십 퍼센트 나와서 구천 원 오르면 이백 퍼센트 올라요. 밑에서 사면 위에 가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게 밑에서 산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 막 팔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버린다고. 그런 거를 이제 항상 주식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세력들이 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냐면 결국은 이 아래에서 많이 모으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야지 저 위로 가가지고 확실한 이유와 재료가 있고 실적이 받쳐주면 이거를 세력이 할 수 있잖아. 이게 뭐가 모멘텀이 있고 재료가 있어야 사람들이 매수가 들어가죠. 아무것도 없으면 매수도 안 들어가니까 세력도 무너지지. 근데 에스와이스틸텍 재료 확실해, 실적 확실해, 어, 거기에 유통 물량 확 잠겨 있어, 뭐 나올 물량도 없어. 이런 상황에서 가다 보니까 당연히 일 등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여기서 더 제일 많이 주식을 모아서 나중에 오, 막 삼만 원, 사만 원 가가지고 어, 한 번에 탁 상한가 치면서 여기서 털어버리려고 그래. 그러니까 고점에서 장대양봉 나오면서 쫙 빼는 거, 그건 세력이 이탈한 게 맞아. 예를 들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봐봐. 음. 그러니까 그런 논리로 보면 이런 데서 이런 음봉이 나오, 쫙 뽑다가 쭉 빼잖아요. 그러면 뭐 저기 뭐 기관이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손해 볼 것인가 이따위 소리 하는 사람, 이상한 사람들 있어요. 그런데 세력들은 여기서 자, 삼만 원에 샀어. 삼십만 원이 왔어. 시장가로 때려버리는 거예요. 이날 하루에만 몇 프로 수익일 텐데 이십오만 원부터 삼십만 원까지 오만 원을 올렸다고 쳐봐요. 그럼 여기 지금 이만 오천 원 보지. 이만 오천 원부터 매집했다면 저 하루에 오만 원 올렸죠? 이 사람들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에요, 하루에. 그러니까 막 재료랑 이런 걸 끌고 가가지고 위에서 터트리는 거야. 이백 퍼센트 수익인데 뭐가 문제야. 하루에. 하루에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고요. 여기서 오만 원을 올리면. 그러니까 주가는 결국은 끄트머리까지 이렇게 폭등이 나온다는 거야. 자, 세력이 움직이는 종목이 왜 꼭대기까지 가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털면 세력들 보세요. 예를 들어 사천 원에 모았다고 쳐. 여기서 쭉 빼면요. 자, 육천오백 원부터 팔천 원까지 이천오백 원 먹었어. 근데 세력이 사, 사천오백 원 정도의 평단이 있어. 그럼 이거 백 퍼센트도 안 나오잖아. 이런 게임 안 한다고요. 최소한 하루에 사천오백 원이 올랐는데 이십 퍼센트다. 어, 이 정도까지 가야 돼. 그럼 계산 한번 때려보자. 자, 여기 한번 계산 한번 때려볼게요. 사천오백 나누기 이십. 어, 이백이십오 곱하기 백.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어, 갈 수 있다는 거죠. 이만 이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가 사천오백 원이니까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그 이십 퍼센트씩 막 더 뻥 뜬단 말이야. 그 정도가 되면은 좀 이해가 되는 거죠. 아, 세력이 좀 혹시 털었나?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 음봉이 나온다고 해서 터는 게 아니야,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에스와이스틸텍은 제가 제이의 제주 반도체로 보는 어, 그런 종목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질 테니까 여러분들 잘 끌고 가세요. 어, 그리고 끄, 끌고 가기 힘들면 어차피 매일 찍어드릴 수는 없어. 어, 그런데 오늘 어, 그래도 쫙 장대양봉 나왔으면 오늘도 솔직히 이런 말씀 못 드려. 왜냐면 장대양봉 두 개 나왔으면 아, 시세 터트리나 보다 이런 사실 생각도 들거든요. 장대양봉 두 개 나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장기가 눌려. 그러니까 이제 못하는 건데 이렇게 장대양봉 하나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면 더 좋아요. 어, 그러니까 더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잘 끌고 가시고, 여러분들 저 끌고 가기 어려우신 분들은 들어와, 우리 공방에. 어, 공방 들어와가지고 진짜 요즘 지금 잠깐 이거 막아야 되나 싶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 디에스엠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까요? 실제로 우리는 방향은 이렇게 시장이 안 좋잖아. 근데 지금 지난주에 이렇게 시장 안 좋은데 저희 오백 명이 들어왔어요, 여기에. 이게 무슨 말이겠어? 이 시장도 우리는 잘 이겨내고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 여러분들 잘 시장 이겨내려면 우리 같이, 어, 이 공부방에서 같이 이렇게 어, 확실한 이유와 투자의 방법 이런 것들을 알면서 함께 가야 됩니다. 알았죠? 자, 영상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